안 오실 줄 알았어요, 사실. 전혀 상상 못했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다르구나. 저한테 또 다시 이렇게 와주실 거라고 진짜 못했어요. 그냥 서비스를 했다는 하루였어요. 아, 정말 살면서 처음 겪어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면 아무리 잘해줘도 안 바뀔 마음. 재밌겠다. 부동산 쪽 관련된 방송 마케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형 어떤 분이에요?
저요? 저는 근데 일단은 외모를 많이 안 봐서 제가 외모로 이상형을 뽑진 않아서 말투, 생활하는 거 막 이런 거 보는 편이라. 말을 하기 전까지는 내가 그렇게 호감까지는 아닐 것 같다. 안 오실 줄 알았어요, 사실. 그분이 주실 줄 몰랐어요.
전혀.
전혀 상상 못했어요. 왜 나한테 이걸 주시지? 난 전혀 못 느꼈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장갑 안 쓰세요? 여기.
네, 네. 맨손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맨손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다들 많이 배고프시죠?
네. <laughs> 괜찮으세요? 오늘 한 끼도 못했죠?
오늘 그 뭐지? 샌드위치 같은 거 점심 먹고 다들 배고파서 지쳤어.
아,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음식 준비할 때 그 철판을 닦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런 거 굳이 안 닦는데? 그런 생각을 했고, 이게 내가 생각했던 그 이미지랑 아, 이게 많이 다르구나. 약간 되게 직업이 궁금하달까? 좀 궁금하고 이런 게 생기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어? 어? 어?
영호님?
요리요.
뭐해? 촬영 끝났어?
아니야, 선택받았다.
어? 어떤 선택?
응. 첫인상.
어떤 분인데?
나도 얼굴을 몰라.
어? 얼굴을 안 봤다고?
응.
아, 그냥 모르고 그냥 하는 거야?
응.
아, 진짜?
<laughs> 내가 한 4일 정도 후에 연락할게.
응.
이거 점수 많이 땄다. 아, 이게 좋아. 부드럽다.
평상시에 그 예의를 왜 중요시 여기는지 알 것 같아.
들어와 주시면 돼요.
만족은 하셨어요? 그 통화 내용에 대해서?
<laughs> 저는 되게 젠틀해서 좋았어요. 생각보다. 그 풍기는 이미지가 뭐랄까? 거침? 뭔가 조금 그냥 진짜 남자들끼리 진짜 좀 편하게 얘기할 것 같고, 그러니까 야! 이러면서 할 것 같은데 너무 다른 느낌을 받아가지고, 아, 이 사람이 되게 진솔한 사람인가? 그 자기만의 소울 컬러가 정말 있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딱 지금 상황이라면 저는 종수님.
혹시 투기하고 싶으신 남자가 있으십니까?
투기요? 아, 저 투기 매우 좋아합니다. 부동산 투기 좋아하는데 투기 해볼 남자 있습니다. 네. 동료들이 정말 40대 이상이기 때문에 나이 차이는 한 10살까지는 봐요. 10살까지는 괜찮다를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이렇게 셋이 같이 가면 아, 난 1대1 하고 싶은데 그래서 다른 사람 해야 그게 고민이에요 지금. 그래서 누구를 하지 막.
종수님이요.
종수님이랑 나가.
종수 씨 이렇게 폭발이네 지금.
종수님? 다음번에 하고 다 이번에 다른 분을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이에요. 세 명이서 하는 게 조금.
차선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은 자기 감정에 솔직해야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단 말이야.
내가 다른 사람 할까?
아이, 무슨 말도 안 돼.
근데 둘이 있어도 여럿 있어도 대답을나 그런 걸 풍기지 않을까?
똑같을 것 같아.
나 영철인데 나랑 데이트 갈래?
<laughs> 귀엽다. 사투리 안 쓰려고 하는 게.
어?
터졌네.
나 영철인데.
어?
나랑 데이트 갈래?
진짜 나가?
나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아, 영호 씨의 그녀죠.
종수님이랑 나가볼게요. 종수님. 제가 약간 조금 선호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갖추신 것 같아갖고 그냥 얘기 더 한번 해보고 싶은 분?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게 종수 씨한테 마음이 있으면서 약간 차선을 선택하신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처음에 감정 진짜 솔직하게 표현해야 된다.
그러니까. 맞아.
이게 안 좋은 거예요. 다시 돌아오지 않잖아.
이게 또 이게 사람의 감정이다 보니까 이게 꼬일 수가 있어요.
기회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선택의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초반이 중요한데.
저는 남이 절 좋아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저는 제가 마음이 가야 누군가를 만나요. 그러니까 아무리 괜찮은 사람이더라도 저기요 라고 했을 때 네? 이렇게 진짜 딱 이런 느낌. 네? 왜요? 이러면서. 근데 아, 저 그쪽 좋아요 이렇게 해도 그 순간의 떨림이 만약에 아예 요동치지 않았다. 좋든 말든 내가 그냥 그 사람을 보고 그 떨림이 없었다면 저는 그냥 아, 예, 감사합니다. 뭐 약간 이런. 그러니까 분류 작업이 끝나버린 거죠. 마치 뭐 무정란, 유정란처럼. <laughs> 무정란으로 분류가 돼버리면 평생 부화할 수 없어요.
아, 그치.
날 향한 그 온도 체크만 하는 거죠.
그치, 나에 대해서 관심 있을까 없을까.
네. 순자님은 우호적인 정도다? 나한테 큰 관심이 있다 보다는 제가 진단했을 때.
그렇게 느꼈다.
순자님 마음은 모르죠.
아, 저렇게
저기 보통 저기 립스틱 바를 정도면 이제 그만해라 아니에요?
예,
신호주는 거죠. 야, 작작해라 이거 아니에요?
저렇게 편안하게 마주보면서 화장을 고친다는 거는.
네. 야, 그만해라. 마음 떴다.
친구, 친구. 완전 친구.
종수님 봐야죠.
정수의 종수.
종수님이요. 응. 저 제스처를 제가 취했던 게 아니라서 저한테 또 다시 이렇게 와주실 거라고 진짜 못했어요.
네. 그냥 알아보고 싶어서 개별적으로 대화를 해볼 시간이 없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를 알아봐 주시다니. <laughs>
되게 어색해요, 근데. 좋은데, 되게 좋은데 어떤 말을 자꾸 해야 되고 정적이 생기는 것도 불안하고.
아니요, 저는 정적 생기는 것도 다 그냥 편하게 보시면.
저는 표현에 되게 서투른데 맛있는 것도 표현 잘 안 해요. 오, 먹을만 하네. 끝.
원래 자체가 좀 표현을 좀 잘 안 했었다. 옛날에도 지금이도 나이가 먹어서가 아니라 바빠서가 아니라 그냥 안 했었대요. 근데 저는 표현 안 하는 사람을 일단은 못 만나요. <laughs> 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뭐지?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면 아무리 잘해줘도 안 바뀔 봐요.
순자 씨 한번 가죠. 뭐 대구 남자랑.
아! 순자 씨가 가죠. 막 대구 남자. 우리 가족 아닙니까?
데이트 땡기죠. 뭐.
순자 씨 살아있는데 마. 너무 좋은데 저런 말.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오늘 텐션 좋은데?
오늘 왜 이러는
오늘 텐션 좋아.
내가 막 거기서 다 했어 마.
큰일 날 것 같은데.
아니 설레서 너무 좋잖아.
미치겠다.
너무 좋잖아.
꺼진 것 같지 않아요? 완전 뜨거운 거?
지금 네. 한참 더울 시간 지난 것 같아요. 배는 안 고프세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어디 가요 저희? 지금?
저희 식물원 갔다가 오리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좋아.
네, 좀 건강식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 오리고기.
검색을 해봤는데 있더라고요.
우와.
그래서 그쪽으로 했는데.
오리고기 무한이죠.
동선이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1kg 혼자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드시면 되죠.
<laughs>
다 보냈습니다.
제가 분란스럽게 이런 분수는 키지 말라고 했는데 조용하게 데이트하고 싶어가지고 이놈이 시끄럽게. 맛있어요?
최고.
맛있다고요?
꼬들꼬들, 꼬들꼬들.
정말 너무 열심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저 되게 잘 먹어요, 원래.
보통 저런 행동들이 이제 7년차 연애할 때.
네, 7년차, 7년차.
해도 되잖아요, 그죠? 별 대화 없을 때.
네. <laughs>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요?
완전 잘 먹었어요, 진짜.
대구 총각하고 아가씨는 어딘데?
전 서울이요.
대구 총각이 좋다.
좋아, 뭐가 좋아요? <laughs> 이모님 말씀하신 게 맞아요.
예, 대구 총각들이 속정이 있습니다, 속정이.
맞아. 표현을 못하. 표현은 좀 무뚝뚝한데.
사장님이요?
네. <laughs> 절하세요. 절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고마워요.
<laughs> 뭔지 모르지만.
그래서 뭘 하셨어요?
그래, 하여튼 내가 비밀이고.
아, 비밀이라요?
그건 비밀이고. 근데 사실은 아가씨는 서울 아가씨가 좋고 총각은 대구 총각이
대구 총각 좋아요.
좋다 이가.
저 대구 총각 왜 좋아요?
대구 총각이 둠지가 좋다 이거 말은 표현은 잘 못해서.
그렇지, 맞지.
속정이 있잖아요.
맞지. 네. 꺼내가 보여줄 수도 없다는 거 지금. 마음이 이마인데 왜 보여주노 내가? 맞죠?
아, 웃겨.
그게 그래 어렵다.
아, 네, 저 순자.
신경 좀 쓰세요.
아, 네.
이거 처음 보신 거 맞죠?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 엄마 아니야?
아니, 알고 보니까 어머니 친구 이렇게.
우리 엄마 같다.
아니, 여러분, 지정이 아니, 주장 아닙니다.
저요? 그냥 서비스를 했다는 하루였어요. 별로 좋아하지 않은, 제가 선호하지 않는 사람과 거부할 수 없는 몇 시간을 <laughs> 보내는 거. 정말 살면서 처음 겪어봤어요. 저는 모든 게 뭐 아니면 도로 되게 확실한 편이라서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 확실한데 여기는 좋으면 좋고 할 수 있죠, 여기는. 근데 싫으면 <laughs> 싫으면을 할 수 없다는 게 와, 그래서 저는 저의 하루가 끝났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솔직히. 오늘 하루는 또 끝났다.
더 이상 여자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남자분들은 빠져주세요.
지금 영식 씨가 나가야 되잖아. 정수 씨도?
어? 영호 씨도?
과감하게.